예, 삼 과 가보겠습니다. 삼 과를 가는데 이거 이제 본문 맨 처음이잖아요. 본문 뒤로 가면 삼 과 맨 마지막에 문법 사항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문법 사항들은 우리가 수업을 했어요. 선포가 아니며 이런 것들 수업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붙여놨기 때문에 지금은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혹시 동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동영상이 없는데요, 문법상 handout에 대한 동영상이 없는데요 라고 나한테 말해서 그 동영상을 놔뒀던 걸 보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하는 사람들은 저기 다 돼 있으니까 바로 들어갑니다. 여기 우리 안 하는데요? 상관없어. 오사나 오지가 있죠. 오사는 have, let, make, help라고 하는 거고요. 얘는 준사역이라고 하죠. 얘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 알브이가 뭐예요? 동사 원형, root verb. 오지는 뭡니까? 오지는 무슨 뭐 있냐? 뭐 look at 보다, 뭐 observe 보다가 이쪽이 준수하다 했지만 뭐 또 뭐 hear, overhear는 뭐야? 엿듣다 뭐 이런 거죠. 뭐 feel 이런 것들이 나오면 얘도 역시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알브이도 나옵니다. 얘는 목적격 보어가 알브이나 알브이밖에 안 되죠. 얘는 목적격 보어가 알브이나 아이엔지도 가능해요. 근데 알브이밖에 안 돼서 슬래시하고 to부정사, 슬래시하고 ing인데 얘는 슬래시하고 to부정사만 나오죠. 이건 삼백삼십에서 다 했어. 얘가 키포인트겠지 뭐. 얘가 키포인트겠지 뭐. 얘는 삼백삼십에서 했어요. 얼마 전에 했던 기억이 지금도 나는데요. 너 삼백삼십에 대충 하면 큰일 나. 그건 우리 시험 범위가 아니잖아요. 과연 그럴까요? 가자. I don't care what they are going to say. 얘는 뭐 뒤에 있는 선포관 what이 나왔어 지금.
Let the storm rage on 해가지고 rage는 분노하던데 이게 오사라 목적어 다음에. 와, 진짜 고등학교 일 학년 책이래요, 이게. 폭풍이 분노하게 하고 또 cold never bothered me anyway. 그 추위는 나를 귀찮게 할 수가 없대요. It's funny how some distance, 어떤 거리가 makes everything seem small. makes는 오사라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고 얘는 목적격 보어인데 갑자기 이브이 형자가 돼서 형용사가 나오는 게 맞죠 또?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인데 목적격 보어가 이브이 형자니까 옆에 형용사 나오는 거죠. 얘는 이렇게 되는 거네요. 해석을 보니까 노래 가사인가 봐요. 요렇게가 되는 가주고요. 얘가 진주어가 되네요, 지금. 해석이 그러네요. 노래 몰라 나. And the fears that once controlled me. 그러니까 나를 예전에 통제했었던 그런 공포가 나를 나를 힘들게 했던 공포가 can't get to me at all. Get to는 어디 어디 도달하다잖아요. At all은 강조예요. 전혀 이런 뜻 아니야? 전혀 내게 도달할 수가 없어. 옛날에 나를 괴롭혔던 공포가 이젠 나를 괴롭히지 않아. 뭐 이런 식의 얘기인데 뭔 얘기를 하는 건지 내려가자. 얘는 이 다 쓰기 귀찮아서 여기 보면은 이 밑에 답 있잖아요. Had my daughter clean up her room. 그러니까 나는 내 딸이 그 여자의 방 청소하라고 만들었다. 아, 지겨워. 이거죠, 지금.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이거 다 써. 아, 이거 무슨 고일하고 이런 짓을 해. 이게 교육과정 바뀐 다음에 교과서가 너무 쉬워서 전에도 쉬워가지고 내가 교과서 대충 하고서는 다른 교재하고 그랬었는데 학교에 있을 때 이게 수능에 아무 도움이 안 돼요. 교과서 빨리 끝내고 일, 삼, 오, 칠 딱 끝내고 이 학기 때는 그 다른 문제집 했었거든. 어, 그랬더니 그렇게 하려고 했더니만 누가 항의를 해가지고 왜 교과서 다 안 하나 이래서 야, 내 생각엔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한다. 이게 너네 교과서 이 저기 뭐야 갑니다. 뭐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어떤 걸 T를 해야 되나. 어, 할 게 없어요. T를 할 만한 게 없어요. 너무 쉬워서. 그래서 굳이 어거지로 하자면 이 문장을 해야 되지 않냐. 아, 이건 뭐 노래 나온 가사인데 이게 지금 증가정법이고 그나마 이게 좀 뭐가 있어요. 얘는 야, 여기서 예를 들어서 봐서 What made you become a fan of your favorite team? 예, 이거 T 합시다. 이거, 이거 T 합시다. 얘가 의문문이어서 T예요. 의문문이어서 T예요. 저번에 이 자리에 look forward to가 나와서 그냥 야, 그래도 이게 그냥 좀 그, 비중 낮다야. 전치사 나오는 거 to. 그 T 했는데 그게 시험에 나왔잖아요. 의문문이라서 T예요. 다른 건 너무 쉬워요. 선생님이나 쉽죠. 야, 너 한번 봐봐라. 이게 도대체 이게, 이게 어렵니? 이 중에 대부분은 나하고 비슷한 생각. 이게 도대체 뭐 하자는 건지. 이 T 해야죠. 이건 쓸 수 있어야죠. 여기 뜻 모르는 거 있으면 안 돼. 넘어갑니다. 야, 옛날 것도 이렇게 돼 있다. 옛날 것도 이거 T 돼 있다. 세상에. 이 옛날에 수업한 거랑 똑같이 돼 있네. 어, 여기 있는데? Perspective라고? 이게 멀리 있는 것이 모든 걸 작게 만드는 게 perspective다. 원근감이다. 이게 쓰자요. 이게 어떤 애가 남아가지고 얘기를 하더라고. 선생님, perspective란 단어의 뜻이 뭐 이렇게 물어보던데 사전 찾아봐. 사전 찾아보면 간단해. <laughs> 그 네이버 사전만 찾아보지 말고 다음 사전 찾아보고 한 두 개 이상 찾아봐. 그러면은 빠진 것들이 있더라고, 사전마다. 얘는 through고요. 이 기회에 prospect, perspective 외우라고. spec이 보다예요. 그러니까 굳이 이런 것까지 하나 싶지만 얘가 이 정육면체 같은 경우 있잖아요. 하, 이건 특강 시간에 그리던 건데 참. 정육면체처럼 꿰뚫어서 보인단 말이야. 설명 들어. 꿰뚫어서 through가 꿰뚫어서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가 투시도라는 뜻이 있다고요. 그려. 이, 이건 또 이, 이거 그려야 돼. 이거 이제 뭐, 뭘 그리는 거냐? 원근법? 아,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좀 시간이 걸려도. 저 사람 뭐 수업 시간 중에 그림 그리고 난지. 아니, 지금 놀자는 게 아니잖아.
도로를 달리는 차에서 본 풍경인데 이렇게 돼가지고 꼭 보면은 쫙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있단 말이야. 즉 티비 봐. 쭉 꿰뚫어서 보는 듯한 느낌이 있다고요. 얘가 뜻이 그래서 원근법이에요. 야, 이 원근법하고 투시도 다 고이, 고삼 때 모의고사에 나온 단어야, 얘들아. 이 뜻으로. 능률보카에, 능률보카 책에 이 뜻밖에 안 나와요, 관점. 그래서 참 좋은 책인데 아쉽다. 이거 나왔던 거다. 뭐 이러면서 썼었는데 같이 외우세요, 지금 이 기회에. 혹시 이것 때문에, 이 문장 때문에 이거 나왔었냐, 단어? 임시? 이 문장 때문에 이거 나왔었냐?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쩌다 이게 나왔는데 이 뜻만 얘기하셨다 이거 아니야?
네, 그래서 다른 거 물어봤는데 모른다고 하셔서.
예, 그런 건 녹화되니까 그런 말 하지 말고 <laughs> 넘어가자. 어, 쓰세요, 써라. 그래서 이게 관점이라는 뜻도 있고 해서 어, 예, 이거는 아, 지금 알아놓으세요. 세 개 뜻. 나와. 이거 원근법이나 투시도. 솔직히 요즘엔 나온 거 못 봤어요. 가끔 나옵니다. 한 일, 이 년에 한 번씩 나옵니다. 고삼 가르치다 보면 나와요. 나오는데 어떡해. 어근으로 알면 된다니까 왜. 가자. 선포관 what과 의문사 what을 얘기하자는 거는 아까 그 handout이 있기 때문에 의문사 what일 때에 어떤 걸 보고 의문사 what인지 알 수 있느냐. 이게 지금 선포관 what에 대한 얘기거든. 갑자기 이걸 왜 하나요? 그러면 이거 구별하라고 할 거 아니야. 그 동사들을 외우라고 다 handout에 돼 있어요. 지금 안 합니다. Please help me, 도와줘요. I'm going to my friend's birthday party tomorrow. 내일 간단 말이에요. 야, 진짜 대단한 거 한다. Be going to 뭐뭐 할 예정이다. 아, 깜짝이야. 또 to고요. I want to 뭐 하고 싶어요? Look confident. 자신감 있어 보이고 싶어요. 이형 형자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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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허접한 게 이렇게 나오겠나 싶은데 너네 시험에 어느 학교 시험에 어느 학교로 얘기 안 할게. 얘하고 뭐하고 구별하는 거 나온 거야? 이거하고 구별하는 거 나왔잖아. 세상에. 바꾸라는 걸로 나왔지 아마? 와, 이, 이런 게 시험에 나와요? 고일짜리가? 이런 게 나오는 건 아무 이상한 게 아니겠네요. What should I wear? 자신감 있어 보이고 싶은데 야, 이거 빨간색을 어떻게 하니? 이렇게 하면 온통 불구로 죽죽 할 건데 그렇게는 안 해, 얘들아. 그렇게 하면 다 외워. 혹시 이번에 청고 같은 경우에 다 외운 애가 있는데 걔들 성적이 나쁘지 않대요. 난 다 외우라고 하지 않아. 선택은 네가 하세요. 그래서 거기에 영작 그것까지 인쇄를 해서 넣고라. 하고 싶은 사람은 하세요. 근데 난 다른 과목 때문에라도 그거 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아마 그대로 내는 거 몇 번 안 할 겁니다. 애들이 죽으라고 외우는 거 알게 되면 그거 안 하게 될 겁니다. 그게 이 번이 될지 이 학기가 될지 알 수 없어요.
예, 기본적으로는 평상시에 칠십칠이나 삼백삼십 가지고 해결하고 있어야 됩니다. What should I wear? 뭘 입으면 좋을까요? 수전이 얘기합니다. You should wear what makes you feel most comfortable. 예, 얘는 여러 가지가, 세 가지가 나와 있는 거 아니야? 얘가 T인 이유는 세 가지예요. 진하게 되어 있는 이 진하게 되어 있는 볼드체로 되어 있는 게 세 가지가 문법이 있는 게 뭐라고? 세 가지가 뭐가 있을까요? 어? 현우야. 세 가지가 있어, 여기. 문법 표시할게. 아유, what이, 예, what은, what은 얘는 선포관입니다. 주어가 없어요. 예, 예요. 그 다음, makes 밑에 뭐라고 쓰는 거야, 성씨?
오, 사.
오, 사. 앞에 페이지는 오, 사가 나왔네요. you가 목적어고요. feel이 오씨인데 다시 여기 밑에 뭐 쓰는 거야?
이브이
이브이 형자가 된 거란 말이에요. feel이. 그러면 얘가 형용사가 나와야죠. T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전 것도 그렇게 되지 않았나? 예, 이전 것도 거기가 T라고 돼 있어. 거짓말 같지. 이전 것도 이렇게 T가 돼. 보는 눈은 아니, 내가 쓴 거 내가 보면서 그러고 있으니까 우습긴 한데, 예, 그때나 지금이나 시험에 안 나왔던 걸로 기억합니다. I would, 얘는 I would야. had가 아니야. I would go with jeans. 너가 너를 너가 가장 편안한 옷을 편안하게 너를 만드는 것을 입어야 한다. 다시 You should wear, 넌 입어야만 한다. 너를 가장 편안한 상태로 느끼게 만드는 것. 이건 것이에요. 무엇이가 아니에요. 것이에요. 선포관이 아니냐. I'd go with jeans. 그러면 여기엔 뭐가 생략된 거야? 어?
To the
어?
to the
아, to the party. 아니, 절이에요, 절. 내가 웬만하면 되게 어, 무시하는 말을 하고 싶은데 여자애들 옆에 있어서 그 그러면 안 되죠. 남자애들끼리 있으면 개박살 났지. 결국은 깠잖아요. 이러면서 또 집에 가서 얘기하지 말고 위하는 척하면서 깔 건 다 까잖아요. 이러지 말고. 뭐 뭐라고?
피치 피치 피치.
어? 크게 크게. 화내지 말고. 얘는 왜 침 튀기고 난리야. 아닙니다. 요거 생각된 겁니다. If I were you. 왜요? 왜 if인지 안다고? 황씨?
얘는 가구. 얘하고 뭐하고 연결해? 과 써야 될 거 아니야? 뭐 연결해? Would go하고 얘하고 연결해서 과 쓰는 거 아니야? 우리 오늘 시험 본 거 아니냐? If I had 오백억, I could buy the bus company. 그거 아니야? 이게 생략된 거잖아요. 왜? 왜 would가 나왔는데 그런 거 생각 못하니? 가정법 과거예요. 내가 너라면 청바지 입고 가겠다. I think you will look more confident that way. That way는 부사예요. 그런 식으로는 너가 참 자신감 있어 보이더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에 접대 생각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접속사 that. 잘 안 보이면 얘기해. 쫄아가지고 있지 말고 얘기해. 얘도 이브이 형자인데 뭐 다 써야 되나? 이브이 형자가 뭐가 있나요? 외워야 돼 너. 이과 있어. 아유 우리 동의해요. 뭐야 이거 딴 사람인데 이건 또? 알렉스인데? 동의해요. 이게 아빠고 딸이고 오빠고 뭐 이런 거 아닐까? Just wear what you love. 네가 좋아하는 거 입어. 그러니까 오빠니까 이딴 식으로 얘기하지. 그냥 아무거나 입어 이 말이죠. 네, 선포가 아닙니다. What matters? 예. 얘는 뭐가 없냐? Was 플러스 불인데 얘는 주어가 없어요. What 다음에 얘는 뭐가 없어? Love의 목적어가 없어요. 얘는 뭐가 없냐? 주어가 없어요. Matter는 자동사예요. 얘가 자동사로 뜻이 뭐야? 중요하다. 같은 말은 count예요. What counts가 되죠. 여기서 이제 삼 단현이니까 what counts나 what matters 하면 중요한 것은 너의 태도다. attitude. 아, 이건 뭐 어떡합니까? 뭐 써야 돼? aptitude 써야죠. 얘는 태도고 얘는 aptitude는 뭐야? 적성이에요. 적성. 정말로 허접한데 고일짜리 시험에 나오고 그걸 또 틀리고 그러더라고. 나한테 수업 받은 놈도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참 허접한 것도 다 써주긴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너의 태도야. Not your appearance. 너의 외모가 아니라. 코미디 같지만 여기에 이걸 가지고 저희는 여기 시험에 안 나오는데요. 아, 알고 있어 나쁠 거 없어요. 얘는 빈칸이라고 해서 거꾸로 하면 틀려요. 순서. 중요한 건 외모야. 네 태도가 아니라. 이러면 이상하다고요. 편한 거 네가 입어. I can't believe what I just saw on the news. 아, 이건 별거고요. The teacher says feel relaxed listening to music.
이건 합시다. Please pay attention to what 밑에 보면 있어요. 답이 the teacher says. 얘는 what부터 네가로고 says의 목적어가 지금 빠져 있는 상태고 what은 플러스 불이라서 저기 지금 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얘는 왜 네모 가로입니까? 전치사 to의 목적어로 쓰이고 있어요. Pay attention to 때문에 t인데 얘가 뭐하고 똑같은 거야? Look forward to하고 똑같은 아주 유명한 전치사 to잖아요. What makes me feel relaxed? Listening to, is you listening to music? 그러니까 얘가 주어인데요. 얘는 주어가 없는 what 이하의 불완전문 주어가 없죠. 아, 오, 사, 오, 이, V 형자, 오, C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얘도. 얘는 이렇게 되면서 얘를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이 되네요. 예, 얘, 얘하고 얘하고를 연결해서 뭐라고 써야 되냐? 뭐라고 써야 돼, 강지? 감정분사라고 쓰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ing가 되면 안 되죠. 선생님, 감정분사는 주어하고 주어하고 목적어 뭐 이런, 아, 뭐 주어하고 이 주격 보어로 쓰이는 거 뭐 이런 거 아니에요? I am bored, it is boring. 근데 얘가 왜 이게 가능한 거야? 얘가 뭐래서? 위에 뭐라고 써야 돼? 얘 의주에 의주. 얘가 뭐야? feel이 의동이라고요. 그러니까 주어 다음에 동사 나오고 형용사 나온 거예요. 내가 휴식을 취해 진이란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어와 보어의 관계라니까요. 목적어하고 목적격 보어 아닌가요? 의미상의 주어고 의미상의 동사니까 얘는 의미상의 보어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감정 분사 ing 되면 안 되는 거죠. Listening to music은 나올 리가 없겠지만 to listen 도 된다는 얘기고요. 이 두 문장이 T가 됩니다. 아, 그럼 T가 이렇게 세 문장 되는 거네요. 헷갈릴까봐. 얘는 뭐 굳이 T까지는 아닌데 이거 쓸 수 있어야 돼요. 얘 보고서 이것도 보면서. 자, 그래서 선포가 아까 의문사 what, 의문사 what은 동사들을 잘 봐야 된다. 그렇게 하고요. 본문으로 가봅시다.